Grey Scout. 여러분 이거 뜻이 뭘까? 헤헤헤헤헤. 어 뭐야? 헤헤헤헤. 움직일 수 있어요. 오, 헤헤. 세상이 돌아간다. 헤헤. 왕관이랑 벽돌을 모아야 돼요. 헤헤헤. 여기 레버가 있어요. Activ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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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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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찾겠. 이걸 찾네. 이 새끼 방풀이다. 와, 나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제가 어떻게 하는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야! 흑두루미 새끼. 저기로 바로 어그로 핑퐁 해준 다음에 바로 걸어가. 적두루미 새끼는 분명 AI여가지고 3,300원짜리 게임이 저렇게 돌아갈 리가 없어요. 예. 그럼 바로 여기서 울고 있는 내 girlfriend. Hello? 손을 잡고 따라와. 아! 사람 살렸어 말이야, 할미! 야, 빨리 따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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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조용히 해. 조용히 해. Shut up! Shut up, 미친놈아! 이봐요, 아주머니. 그대는 내 여자친구는 아닌 것 같지만 기다려보세요. 여기서 가만히 있어야 돼요. 괜히 깝치다 걸려서 뒤지면 나한테 딱밥 맞을 줄 알아요. 핸들을 놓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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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청한 새끼? <laughs> 멍청한 새끼? <laughs> 무슨 걷는 게 진격의 거인 것 같아 그냥. 일로 와, 내 girlfriend. 아니야, 너는 지금부터 내 부하 1호다. 알겠냐? 새끼, 넌 집에 가면 바로 단발형 실현될 줄 알아. 그래, 타 있어. 가자. 와! 야, 쟨 좀 뭔가 피지컬 좋아 보이는데? 아, 저기 있는 내 girlfriend 한 명 더 구해야 되네. 앞으로 8명 구해야 된다고? 이런 젠장 저런 짐짝들을. Hello? 와! 와! <laughs> 타세요 빨리! 헤헤. 오케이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알았다. 나는 뒤졌다. 아! 걱정 마세요. 저 새끼 어차피 뒤에 있어도 못 봐요. 와!
따라오세요. 예, 타세요. 근데 잠깐 몇 명 구해야 되지? 아우, 쓸모없는 놈들. 아직 7명 남았어요. <laughs> 아, 쟤는 고정인가 보다. 이런 것도 방법이 있어. 어떻게 하느냐. 바로 걸어가 그냥. 조질 뻔했고요. 파랑색이 좀 약간 눈치가 있는 놈이네. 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니까 한 명을 후레쉬를 여기에 두 개 하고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이거 완전 암살자 전문가이기 때문에 제가 저쪽을 보게 한 다음에 주황 색깔이 한 바퀴 더 돌았을 때 데리고 가면 완벽. 빨리 꺼져. 어? 다시 돌아가면 안 되는데? 일로 오세요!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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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어. 이거지! 자, 하나, 둘, 셋 하면 뛰는 거예요. 하나! 후. 난 이런 스릴을 즐긴달까? 자자자자자자자, 이쁜이들! 한 명 더 추가! 가자! <laughs> 여기도 데려가는 사람이, 아, 있네. 와, 여기는 또 열쇠인가 저게? 조금 빡세 보인다. 일단 대놓고 들어가. 해볼까? 빨리 따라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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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유, 태평하다, 태평해. 야, 몇 명 남았죠 이러면? 야, 거의 다 구한 것 같은데? 야, 근데 열쇠는 뭘까? 열쇠, 아, 열쇠가 저기 꼽는 건가 보다. 저 열쇠 주머니가 있네. 일단 얘 데려다 놓고 열쇠까지 딱 야무지게 찾으면 돼. 어머, 살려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뭘 별 말씀을요. <laughs> 그래, 그래, 고생이 많다. 들어갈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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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애들이 고생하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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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Cute. 아, so easy, so easy. 다른 곳 구해야 되는 곳이 또 있나? 바깥에? 아, 저기 뭐 있다. 저기 뭐지? 야, 이건 또 뭐야? 어? 아, 이런 것도 모아야 되나 본데?
뭐야 여긴 또. 이거 완전 황무지에서 찾아야 되는데? 기다려봐. 일단 저거 먼저 먹고 오자. 딱 먹어주고. 봐봐, 못 본다니까? 봐봐. 게임 파악 완료했죠? 예. 이게 피지컬이에요, 여러분들. Cute cute! 잠깐만. 아, 3명 남았다. 3명 남았다. 거의 다 왔다. 이게 파랑색이 은근히 돌대가리여가지고. 자, 봐봐. 가가지고 앉은 다음에. 잠깐만. 야, 대신 죽어! 야! 야, 대신 죽어, 제발! 아, 아니, 농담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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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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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이에요. 예. 아, 설마 제가 대신 죽어. <laughs> 설마 그렇게 했겠어요. 아, 내 목숨 걸고 구하는 건데. 아, 설마. 아! 아! 너흰 진짜 나중에 머리 꼭 자를 준비해라. 알겠냐? 야, 이제 내가 볼 때 이제 진짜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겉에 다 돌았지 않나? 아니, 겉에 한 번만 더 가보자. 겉에 끝자락은 안 가봤으니까. 아니, 이건 또 뭐야? 저 새끼 돌아가면은 쟤 유인해서 하는 건가 보다. 오케이. 야! 뭐라? 헤헤헤, 멍청한 새끼. 이봐요, 이봐요! 따라오세요, 미친놈아! 너 때문에 뒤지기 싫어. 이 새끼 왜 이래! 아, 이 새끼 개방 걸렸어! 아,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왜 팔자 걸어버려! 와, 살았다. 와! 와, 와, 저 심장 터지는 줄 알았네. 와! 아, 이 새끼 너무 신났나 보지. 기쁨을 태고 어떻게 한 거야, 대체 그건? 와, 저 루피어 완전. 됐다, 다 구했다. 야, 이제 왕만 구하면 된다. 와. 근데 딱 봐도 이게 왕이 제일 어려울 거란 말이야. 이거 근데 안에 들어가서 쿠쿠루 핑퐁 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문을 열었단 말이지. 이거 한번 죽어도 돼. 괜찮아. 야, 다 왔다, 다 왔다! 왕새끼! 날 이렇게 귀찮게 한 새끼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봐주겠어. 어이!
어이 왕! 야, 근데 여기 지키는 애가 아무도 없는데? 맞아 이거? 어, 뭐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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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와! 뭐라? 왕님 일로 오세요! 왕님을 제가 바닷가에 더 버려버릴 거예요, 왕 새끼야! 너희 새끼 일로 와! 어, 왕이 아니네, 공주님! 역시 공주님! 피자나라 치킨 공주라고요? 이런 쌍! 아이씨! 야, 피나치공! 널 구해주겠다! 들어가! 아, 피나치공을 구했네. 이렇게 10명의 여자와 결혼을 하면 끝났다고 합니다. 그 10명의 장발 남성이라고요? 그건 좀 그렇다, 얘. 아.